왜 흰둥아? 스티커 붙여! 붙여! 스티커 붙여! 응, 거기다 붙일 거야? 또 붙여! 에이, 스티커 다 떨어졌네. 그거 안 떨어져. <laughs> 그거 안, 어, 두 개가 붙어 있었어? 어, 흰둥이한테 붙일 거야? <laughs> 영문도 모르고 흰둥이. 흰둥이한테 붙일 거야? 붙였어? 응. 또 거기다 어디다 붙일 거야?
여기 이렇게 붙였어.
<laughs> 흰둥이한테 붙였어? <laughs> 아, 웃겨. 이단? 응.